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Merge Plane 드디어 레벨 오십이짜리 완성을 했는데, 아, 이게 특이점이 온 이후로 레벨 오십이, 오십일 이후 어, 이렇게 좀 얼마나 오래 걸릴지 감이 안 잡혀가지고 요번에 좀 감을 잡아보려고요. 일단 오십이짜리 만들고 droneship, 이제야 드론이 나오는 거야. 한 방에 만 사천 에이에이를 벌어주는 그런 배입니다. 너는 빠져봐. 아, 비슷하죠? 네, 얘는 하는 일이 없으니까 사실 자리만 차지하고. 자, 하늘에서는 삼십칠짜리가 내려오기 시작했고요. 삼십칠짜리 하나 올라갔으니까 뭐 그거는 올라갔으니까 괜찮은데, 이제 문제는 여기죠. 광고를 보면은 사십오짜리, 사십육짜리가 아니에요. 이제 세 칸 차이가 나. 일단 광고가 있으니까 보고. 아, 그래서 요번에 어떻게 해보려고 그러냐면은요, 어, 일단 오프라인 어닝 그거를 좀 최대한 올려놓은 다음에 여기 삼십구짜리 세 개 이런 거 있잖아요. 왜냐하면 이거 레벨 올려봤자 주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돈을 별로 조금밖에 안 줘가지고 레벨 올리는 건 또 답이 안 나오는 것 같고, 또 종반 운영은 또 좀 다르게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꺼놓고 기다리고 그리고 나서 다시 접속했을 때 광고 보면 세 배 보상 주잖아요. 그걸 이용하면은 그걸 이용하면은 좀 더 빠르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잠깐 들어서 그걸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이번에는. 그래서 요걸 꺼놓고 반나절 정도 꺼가지고 한번 광고를 보고 얼마나 버는지, 그럼 대충 견적이 나오니까요. 그렇게 한번 운영을 해볼게요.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게 한 네 시간 정도 방치한 것 같은데요. 이게 얼마야? 이십만 에이비 정도를 이 점 칠 value로 광고를 보면 얻을 수 있네요. 일단 광고 보고 나서 이게 과연 손해인지 이득인지 판단해 보도록 하죠. 자, 돈 받았고, 자, 요걸 어떻게 확인해 보냐면은 여기 워프 보면은 여기 네 시간 기준으로 이십이만, 네 시간 켜놓으면은 이십이만 정도 생긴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네 시간 꺼서 광고 보는 거나 네 시간 켜놓는 거나 그냥 똑같네요. 이게 제가 직접 켜서 테스트 해보진 않았지만 이게 그만큼 주겠지 뭐. 아, 그렇단 얘기는 그 사이에 그냥 켜놓고 합치는 게 훨씬 낫지 껐다 켜는 게 그렇게 더 효율이 좋지는 않다, 그런 결론이 나오네요. 괜히 꺼놨었고 열심히 켜서 계속 합치는 게 훨씬 이득이겠네요. 하여튼 테스트를 해서 확실하게 알았으니까 거기에다 의의를 둡시다. 제 광고는 사십오짜리가 나오죠. 아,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이백만 에이비가 생겼는데, 어? 왜 이백만 에이비가 생겼지? 이십만 준 거 아니었어?
음, 뭐지? 레벨이 올라서 아닌데, 레벨 올른다고 이렇게 많이 주질 않는데. 하여튼 돈이 생겼으니까 이게 뭔가 꽁돈 생긴 느낌인데? 사봅시다. 이게 오만 오천 에이비밖에 안 되잖아요. 오만 오천이 아니라 어, 아, 이십만이구나. 이백만이 아니라. 네, 정신이 살짝 나갔었고요. 어휴, 광고 이거 봐줘야지. 자, 사십구도 받았고 사십팔짜리도 생겼으니까 이제 오십이죠. 오십일도 아니고, 음, 뭐 그냥 까마득하단 얘기죠. 사십사 광고로 받은 거고, 사십삼 뭐 까마득합니다. 음, 이건 뭐야? 음, 레벨 오십짜리 좀 얻었다고 요걸 주네요. 그러니까 결국 이거를 마지막에 빨리 깨려면은 요 타임 워프 보석을 써가지고 이러면 이천칠백 에이씨면 좀 세잖아요. 이런 식으로 깨든지, 어, 어, 좀 질러주든지, 아니면은 뭐 천천히 하든지, 뭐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하루에 지금 생기는 게 여기서 봅시다. 하루에 천삼백 에이씨가 생긴단 말이죠. 그럼 숍에서 보면은 비행기가 에이씨면 여기죠. 천삼백이면 <clears throat> 요게 몇 개 있어야지 그 다음 레벨로 넘어가는 거야. 여덟 개가 필요하죠. 오십일짜리 하나 더 만들려면 천삼백이면은 백이라고 치면 열 개. 계속 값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하루에 그 정도 좀 살 수, 여덟 개 정도 살 수 있겠네. 그럼 하루에 하나씩? 그러다 점점 느려지겠죠? 어, 한 레벨 오십오, 오십육까지는 하루에 하나씩 살 수 있다가 또 느려지지 않을까, 그 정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건 나머지는 다 사줘야 되고, 예측대로 될지 더 느려질지 더 빨라질 것 같진 않고요. 일단 또 방치해놓고 테스트 해봐야죠. 네, 또 방치하러 갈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열심히 해서 드디어 오십이짜리 두 개 합칠 수 있는 준비가 됐어요. 요거 해보니까 레벨 하나 올리는데 하루 풀로 다 돌리고 그리고 반나절 정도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아, 되게 되네요. 어쨌든 일단 합치고 합쳐서 레벨 오십삼짜리까지 만들고, 어, 좀 처음 보는 모양인 것 같은데 모양은 별로 이쁘진 않지만 참신한 모양이다. 세레니티 오십삼짜리까지 만들었고 이제 일곱 개 남았는데 하루에 레벨 하나씩, 그럼 칠 일. 근데 그렇게 안 되겠죠? 마지막 거 육십짜리는 또 엄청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하여튼, 어, 기약은 없지만 최대한 빨리 깨볼 예정이에요. 자, 돈은 삼만 에이에이 정도 주고 혼자서. 자, 하늘에서는 아직도 삼십팔짜리가 떨어지네. 거봐, 이게 점점 차이가 점점 벌어져.
헤헤, 이게 가면 갈수록 기하급수적으로 힘들어지는 구조로 지금 돼 있어요. 육십짜리는 웬만하면 안 주려는 그런 느낌이 아주 쎄하게 들고 있습니다. 자, 이제 광고를 뭐 주는지 또 확인해 봐야죠. 음, 광고로, 아, 사십오짜리밖에 안 줘. 하나, 둘, 셋, 넷. 대박이다. 하나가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 점점 벌어지죠. 이제 깡으로 돈을 벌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 힘들죠. 힘들어요. 일단 요거 하나 사면 돈이 다 없어졌잖아. 응? 다 없어졌어. 대박입니다. 허허, 어쨌든 하루에 하나씩 올리는 거 목표로 할게요. 하루 안 되면 이틀. 결국 육십을 찍으려면은 지금부터 본 게임이다. 이런 결론이 나오네요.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거는 끝장 볼 예정이니까 어, 주기가 어느 정도 만에 다시 돌아오겠다 이런 약속은 못 드리겠지만 어쨌든 끝장 볼 예정이니까요. 기다려주시면 언젠가 올라옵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